GitHub에서 다른 사람들의 코드를 보다 보면은요, 클래스가 있고 안에 함수가 있는데요. 함수 내용은 별것 없고 raise not implemented error만 적혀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처음 보면 뭐 어쩌라는 건지 감이 안 잡힙니다. 이걸 직접 실행해 봐도 그냥 not implemented error라는 에러가 발생할 뿐입니다. 이걸 언제 그리고 왜 쓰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코드의 의도는요,
나를 꼭 다른 곳에서 덮어쓰기로 구현해라.
입니다. 그러면 먼저 이 말에서 다른 곳은 어떤 곳일까요? 바로 상속되는 child 클래스입니다. 상속당하는 클래스를 parent 클래스, 상속받아오는 클래스를 child 클래스라고 하면은요, not implemented error가 있는 코드는 보통 parent 클래스에서 사용됩니다. 여기서 child 클래스는 상속을 사용해서 parent 클래스의 method를 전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child 클래스에서 parent 클래스에 있던 함수를 실행하면 not implemented error가 뜹니다. 여전히 에러나 띄우고 있는데 이걸로 뭘 어쩌라는 걸까요? 이제 아까의
나를 꼭 다른 곳에서 덮어쓰기로 구현해라.
에서 덮어쓰기를 할 차례입니다. 이걸 쓰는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프랜차이즈 커피 브랜드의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일단 두 개만 적당히 만들면 아메리카노 클래스가 있고 카페라떼 클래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문을 할 때 손님들이 뭐 옵션을 바꿀 수도 있겠죠. 아이스나 샷 추가 같은 거요. 이런 공통적인 기능은 상속받을 parent 클래스를 만들어서 여기서 선언을 해줍니다. 그런데 옵션을 바꾸는 기능은 메뉴마다 구현이 다를 겁니다. 공통적으로는 샷 추가, 뭐 카페라떼는 우유 변경 뭐 이런 것들이요. 이걸 메뉴마다 새로 구현을 해주는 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덮어쓰기입니다. 이 덮어쓰기라는 말은 프로그래머들이 건방지게 표현할 때는 override라고 말을 합니다.
Parent 클래스의 함수는 그냥 패스로 두면 될 텐데 왜 굳이 not implemented error를 쓰는 거지?
이 질문의 답은 이겁니다.
이게 실행되게 내버려뒀다면 에러를 당해도 싸다.
Parent 클래스를 상속하면은요, 이 method들은 꼭 별도로 구현해줘야 된다는 메시지를 이 에러 코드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카페 모카 메뉴를 추가하고 싶어서 새로 클래스를 만들면은요, 여기서 옵션 변경 함수를 안 만들면
너 지금 실수했으니까 지금이라도 새로 코딩해라.
라는 의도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클래스가 선언되어 있는데 안에 method가 raise not implemented error 밖에 없으면은요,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아, 이 클래스는 상속당하는 클래스구나. 아, 상속받은 클래스에서 이 method는 꼭 만들어줘야 되는구나. 이 점을 알고 계시면 다른 사람들의 GitHub 프로젝트를 참고할 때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